특별한 나눔을 위해 보람된 땀을 흘리는 오늘의 주인공이 준비하는 맛있는 한 끼. 봉사를 통해 행복을 전파하는 사랑의 택시 운전사 이수열 씨입니다. 비 내리는 서울시 도봉구. 택시와 함께 생활한 지 언 이십 년. 늘 그렇듯이 안전을 최우선으로 손님을 모신다는 마음을 갖고 주차장에서 나설 때마다 마음을 다잡는다고 하는데, 날씨는 흐리지만 마음은 맑은 주인공, 어떻게 택시를 시작한 걸까요?
조그마한 가내공업식으로 섬유산업을 했습니다. 근데 그해 아이엠에프가 터진 이후로는 섬유가 큰 타격을 입었어요. 그래서 그 하던 직종을 그만두고 어, 택시 회사를 취업을 하고 와서 망설이던 중 어떤 아줌마가 바퀴를 닦고 있었어요. 세차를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줌마가 하느냐. 그 아줌마 왈 하는 얘기가 남자가 그것도 못해요. 그 한마디로 해서 그 다음날부터 택시를 하게 됐습니다.
택시 운행을 하면서도 봉사활동을 한다는 이수열 씨. 바쁜 일상 속 꾸준히 봉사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소중한 분한테 저희 어려울 때 저희 도움을 받은 의사 선생님이 있습니다. 배터리 액이 들어가서 눈이 실명의 위기에 놓여 있었어요. 네, 그때 당시 이렇게 치료를 해 주시고 그래서 지금 다시 태어난 기분으로서 봉사를 더 하게 됐습니다.
기적적으로 받은 도움에 대한 고마움이 나비 효과가 돼 지금까지 많은 봉사를 하게 됐다는 이수열 씨. 오늘 할 봉사 생각에 더욱 안전 운행을 하는 중이다. 일을 끝내고 잠시 집에 온 이수열 씨, 집에는 왜 오셨나요?
재배한 이 방울토마토도 오늘 상에다 좀 놓아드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김치 맛있게 담았네. 오늘 어르신들 꽤 좋아하시겠다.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작은 도움이라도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쁘고요. 감사하죠. <laughs> 또 마음도 기쁘고.
누가 시켜서가 아닌 지역사회를 위해 시작한 봉사활동 공로를 인정받아 틈틈이 받은 상들이 부끄럽다고 하는 이수열 씨.
어디로 가요?
어머님 봉사자들과 오늘 만들 음식 얘기 중인 주인공.
탕. 어? 삼계탕. 삼계탕.
비 때문에 실내에서 음식을 대접하게 돼 어르신들이 앉을 자리를 만들고 있는 봉사자들. 식탁부터 의자 세팅까지 손이 많이 가지만 한마음으로 준비한다.
삼계탕에 들어가는 파를 썰 때도 봉사자들의 정성이 담긴 마음. 전날 미리 준비해서 냉장고에 보관해둔 토실토실 살이 오른 닭들. 대추랑 푹 익히면 완성되는 삼계탕.
어르신과 함께 예, 오늘 나눔 행사에 어르신 상에 올라갈 겁니다. 예.
가벼운 발걸음으로 오시는 어르신들. 행복해하는 어르신들을 보면 봉사는 어떤 의미일까요?
봉사가 일부분의 뭐 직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너무 좋아서 하고 있고, 어, 어르신과 젊은 세대 간의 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정성을 들여서 만들고 또 같이 먹고 이런 게 아마 그 지역사회의 소통이 아닌가 그렇게 하는 목적입니다.
맛있게 담근 겉절이가 보기 좋게 그릇에 담기고 오늘의 메인 삼계탕, 팔팔 끓는 국물과 함께 뿜어져 나오는 닭의 자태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이고, 아이고 그냥 나도 군침이 도네. <laughs> 행복한 삼계탕 어르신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삼계탕을 맛있게 드시는 어르신들.
아유, 너무 좋죠. 내가 못해서 좀 아쉽고요. 예, 그분은 진짜 몇십 년 전부터 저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셔요.
모두 같이 행복하게 살고 좋지.
봉사를 위한 삶을 살고 싶은 이수열 씨, 봉사활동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움직이는 한까지는 제가 봉사 또 어, 지역사회의 감초 같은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자, 어르신들 건강을!
사랑이 담긴 봉사로 주변을 밝히는 이수열 씨, 앞으로도 행복하세요.